어! <laughs> 아, 어렵네.
조금씩 들어가지고 있습니다.
파란 컨테이너도 하나. 컷. 녹색 컨테이너 우측. 하나 더 컷. 밖에는 일단 안 보임. 문 여시면 제가 수류탄 던질게요.
Running fire. Running fire.
소리.
Ready?
네, ready. 오! 씨, 뭐야? 수류탄 조심. 와. 문 열점.
와, 뭐야.
오!
발자국 소리 안 던져요.
네. 좌측, 어!
User joined your channel.
야, 곤충이 안 죽네? <laughs>
<laughs>
아, 스님 이거 하시죠. 그 위로 가볼까요? 위에서?
네.
재밌습니까?
네, 되게 재밌어요. 이거 우측으로 한 두세 마리 있을 거예요.
카피. 아이씨, 놀래라.
깜짝이야.
입니다.
오! 아,
<laughs> 아, 이거 하는 것보다 듣는 게 더 재밌는데.
아씨, map을 바꿔야 되나? map 바꿀까요?
아니, 가시죠.
아유.
밑으로.
아, 이거 막 되게 스트레스가 되네. <laughs> 씨.
천천히.
카피.
Sniper mode.
세 명.
Sniper mode.
셋 컷. 하나하나 컷. 좌측에 둘, 셋. 어, 잡은 듯? 아, 아니네. 오케이, 컷.
Short mode.
콘크리트 포대 뒤에 있던 놈 잡음.
Running fire. Copy. 하나 더 있어요, 좌측에.
카피. 못 잡음. 어, 잡힌 듯?
하나, 하나 더. 하나 더, 하나 더.
컷. 아, 저 이 층이 되게 신경 쓰이는데. 스나 있던데. 거기 소리 났거든요?
여기 이 층요?
네, 거기 여기, 여기 바로 위요. <coughs>
근데 아까 멀리서는 저기가 없었는데.
뭐 소리가 났었어요. 막 그 쌀라쌀라하는. 오! 예, 컷. Reloading.
오, 깜짝이야.
<laughs> 문 열고 나온 거예요, 여기가?
예.
와. 거기로 들어갈까요? 어.
밑에 하나 있어, 밑에 하나 있어.
카피.
<laughs> 걸려가지고 못 들어갔어.
<laughs>
<laughs> 죽을 뻔했네.
거기서 걸려서 못 나왔으면. 가죠.
수류탄.
수류탄.
턱.
술탄, 아니, 아니, 들어가.
진입. 아, 오케이. 사망. 소리. 불. 사망.
야, 정확하게 떨어졌네.
오케이, 클리어.
전 좌측.
카피 전 우측. 우측에 통로 하나. 어, 무슨 방 같은 거 하나 있습니다. 일단은 저 끝까지 전진할게요. 어, 이제 저기 있을 것 같은 느낌이. 계단, 한, 계단 보입니다. 예, 클리어. 위에 공간 하나. 환경계 중.
오! 적 둘.
어, 죽으셨어요?
예.
어, 뭐야. 적 사망하는 소리.
아까 적 둘이었어요.
카피. 아, 오!
아, 많이 왔는데.
<laughs> 아, 반응도 하기 전에 쓰러져 버리네. 아, 나 진짜.
쇼트 모드. 자, 이제 입구 컷 할 차례인데
아, 입국컷 너무 힘들어요.
안 들어가면 돼요. 어느 쪽 쏘실래요?
우측 쓸게요.
아, 옵니다, 옵니다, 옵니다. 왜, 왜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목소리.
온다.
문 열고, 문 열고 나올 것 같아요.
아, 카피, 카피.
저 반대편으로 가세요, 반대편.
왠지 무서운데.
거기 서가지고 그 조준 사격하면 거기 그대로 다 들어와요.
연발로 놔야겠다.
오픈?
<laughs> 안 나오네요.
오픈 하시죠? 오픈.
카피. 쓰리, 투, 원. 어? 적 안 보임?
기다려보세요. 기다려보세요. 나와요.
아, 바로 가까이에 하나. 우리 좀 와라.
반대편은 제가 볼게요.
이 수류탄, 아씨.
어, 발소리, 발소리.
어! <laughs> 씨.
스나이퍼 모드.
어, 좌측에 하나. 빨간 컨테이너. 사라짐.
아, 살아계시는구나. 음, 여기까지.
I'm 람보.
삼십이 명.
어! <laughs> 씨. 어, 뭐야, 또 밑으로 떨어져. 아씨.
아.
아.